안녕하십니까? 체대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브롤스타즈를 하려고 하는데요. 브롤스타즈가 얼마 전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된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업데이트가 되고 난 후 보니까 이런 상자에 관련된 시스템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게임에 딱 들어왔는데 왼쪽 아래에 상자 표시가 없는 거예요. 제가 상자깡을 한 번 더 하고 싶어가지고 상자를 모으고 있던 중이었는데 상자가 없어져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여기 브롤패스라고 써있는 곳을 누르고 들어가니까 오른쪽 상단에 남은 상자 열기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눌러봤더니 제가 모아놓은 브롤 상자 오십오 개와 대형 상자 일곱 개가 딱 여기 있더라고요. 상자를 더 많이 모으고 싶었는데 업데이트가 되는 바람에 더 이상 이렇게 상자를 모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모은 거라도 오늘 한번 시원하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브롤 상자부터 빠르게 열어볼게요. 와, 뭐야! 막 누르다가 대형 상자를 눌러버렸다. 그래도 일단 다시, 다시 브롤 상자. 아, 신규 brawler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일단 브롤 상자 열다섯 개랑 대형 상자 한 개를 열었는데 새로운 brawler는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음, 느낌이 좋지 않네요. 추가로 열 개를 더 깠지만 새로운 brawler는 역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이번에 삼십 개 한 번에 다 까버리겠습니다. 음... 아, 제발. 나 brawler 얼마 없단 말이야. 새로운 brawler를 주세요, 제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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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와, 이제 열 개 남았는데 하나도 안 주네.
이제 브롤 상자는 한 개가 남았는데요. 과연 이 브롤 상자에서 새로운 brawler가 나올지. 과연? 짜! 짜! 뭐 그래도 아직은 실망하기 이릅니다. 저에게는 여섯 개의 대형 상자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새로운 brawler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대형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일단 하나는 꽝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도 꽝입니다. 세 번째도 꽝입니다. 네 번째도 꽝입니다. 다섯 번째도 꽝이고요. 마지막 한 개가 남았습니다. 음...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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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따. 어쩜 이렇게 하나도 안 나오죠? 너무 아쉽습니다. 근데 제가 아직 상자가 조금 더 남긴 했는데 이 친구들은 제가 조금 더 모았다가 오늘처럼 한 번에 여러 개 상자깡을 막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 브롤 업데이트 이후에 핫존이라는 모드가 하나 더 생겼는데요. 이거는 거점을 점령하는 그런 게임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핫존을 딱 두 판 해봤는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이대로 끝내기 아쉬우니까 핫존을 몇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핫존을 많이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이 틱으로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일단 틱 업그레이드 해주고 틱으로 핫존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플레이. 여기서는 이 깃발 아래에 동그란 바운더리가 있잖아요. 여기에 오래 있으면은 이게 게이지가 차요. 그러면은 저희 팀이 승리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기 오래 있으면 돼요. 지금 왼쪽 깃발에 저희 팀 두 명이 완전 지키고 있고요. 오른쪽 깃발은 제가 잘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상단에 보면은 그 퍼센트가 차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오십, 육십 퍼센트 넘었고요. 상대편은 아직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저희가 완전히 앞서고 있습니다.
애들이 내 쪽으로는 안 오네. 너무 쉽게 끝나버리는데요. 아마도 제 틱의 랭크가 좀 낮아가지고 더 쉽게 이긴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도 저는 오른쪽으로 달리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달려가고 애들이 오지 못하게 날려줄게요. 오케이. 안 돼! 자. 와, 지금 완전 막상막하. 오케이. 지금 차지했습니다. 점령했고요. 공격해주고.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제가 틱을 얼마 전에 얻었는데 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뭔가 생긴 것도 귀엽게 생겼고 공격하기에도 좋습니다. 와, 저희는 지금 팔십 퍼센트 넘었어요. 자, 이렇게 멀리서 야금야금 공격을 해줍니다. 그, 저는 지키기만 하면 이길 것 같은데요, 여기서? 아이고, 아이고! 자, 왼쪽으로 가줄게요. 여기, 여기 채워야 돼, 여기. 왼쪽 채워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겼습니다. 아, 이 핫존이 네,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쇼다운을 제일 좋아하는데 이 핫존도 쇼다운 못지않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한 판 더. 또 오른쪽으로 달려주고 가자. 오케이, 오케이. 공격해주고 이렇게. 저희가 차지해줍니다. 공격 죽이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이번에도 너무 쉽게 이기겠는데? 애들이 못하는 건가? 왼쪽을. 자, 구십 퍼센트 넘었습니다. 구십 퍼센트 넘었어. 야금야금 멀리서 공격해주고. 여기는 숨었죠? 조금 왼쪽 가야 돼. 어, 좋아, 좋아. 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주 손쉽게 이겼습니다. 너무 시시해. 그럼 마지막으로 다른 brawler로 한번 해볼까요? 음, 그럼 이번에는 좀 랭크가 높은 brawler로 해볼게요. 랭크가 제일 높은 게 지금 로사가 제일 높거든요.
Time to blossom!
아, 근데 로사는 조금 핫존에서 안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로사로 한번 핫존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
상대편도 로사가 있어요? 얘들 다 왼쪽으로 오니.
You're having a laugh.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지금 지고 있어, 지고 있어.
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
안 돼, 안 돼. 안 돼, 이대로 지면 안 돼. 이대로 지면 안 돼, 이대로 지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저희 팀이 원거리 딜을 좀 넣어줘야 되는데.
Botany for the win. Wait a man week, darling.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좋아. 점령해, 점령해. 어, 우리, 우리 팀 틱이 좀 잘해줘야 되는데. 야, 피해! 으! 빨리 왼쪽 가야 돼.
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
왼쪽 가야 돼.
Don't bother.
왜 안 돼! 아, 지금 빨리 왼쪽, 왼쪽 빨리 가야 되는데?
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 Leave me alone.
으! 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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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좀만 더, 좀만 더. 뭐야? 왜 지는 거지? 우리 팀이 다 점령하고 있지 않았나요? 뭐야? 어, 제발, 제발, 좀만 더, 좀만 더. 뭐야? 게임 설명을 다시 좀 봐야겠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오늘은 이렇게 브롤스타즈 이전 버전의 마지막 상자깡을 해봤는데요. 결과는 새로운 brawler를 하나도 얻지 못했습니다. 제가 브롤 상자랑 대형 상자 합쳐서 육십이 개의 상자를 열었는데 새로운 brawler는 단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는 거죠? 다른 상자들을 얼른 모아서 다음 상자깡도 빨리 해보고 싶네요. 어쨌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